네, 형님 접속했습니다. 우리 형님이 말씀하신 게 발록 패키지 여덟 개 깡이에요. 여덟 개 깡. 패키지 여덟 개인데 이번에 신규로 나온 거잖아요. 물론 안에 있는 거는 아시는 맛입니다. 이거 최상급 카드 보급상자. 여기 까게 되면 최상급 카드 뽑기 팩 선택 상자 한 개, 그리고 클래식 변신 뽑기 팩 한 개랑 코인 선택 상자 세 개, 증표 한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증표로는 지금 뭐 항상 나오는 명코 대성공 백만 개, 성공 칠십만, 실패 오십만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형님 전설 변신 꼭 뽑아드리겠습니다. 여덟 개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개 샀고요. 이거는 다 진행하도록 할게요. 모두 확인. 그래서 이 코인은 전부 변코로 말씀해 주셨고요. 확인. 패키지는 전부 변신. 그리고 이 제작 증표로도 전부 변코라고 하셨으니까 아마 요형님이 전설 변신을 노리시려고 지금 이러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깔끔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솔직히 클래식이 좀 더 좋거든요. 클래식에서 나오면 뭐 세바스찬, 뭐 골데스, 불데스, 각성발로 뭐 요런 게 나오니까 일반 최상급 깐 다음에 클래식 까고 그리고 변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팩 갑니다. 신규 변신 이거 지금 아 칠 데스구나 이거. 신규 변신이 여기서 나온다고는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리스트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젠 있고 뭐 가드리아 있고 안 보이는데? 팬텀 여기도 안 보이고. 일단은 안, 오! 일단은 섀도우 마스터 이거 좀 좋아 보입니다. 요거? 아, 설마 시기야? 아, 진짜 좋아 보였는데 영웅 하나 나올 때가 됐습니다. 요거 좋아 보입니다. 호랑이 아니면 영변인데 멈춰 제발! 아, 오, 나이스. 뭐야, 밑에서 나왔다. 케플리샤 영변 하나 가져갑니다. 좋아요. 합성으로 분명 나온다 했거든. 오, 요거 지금? 뭐야? 와! 대박! 각성발록 나왔어요. 와, 이거 진짜 돈 엄청 벌었다. 각발이 진짜 안 나오는 건데, 와, 저도 각발 정말 필요한데 여기서 먹네요, 각발을. 나이스. 이거 진짜 나이스다. 칠 데스만 있고. 아니 근데 여기에 지금 신규 변신을 하나도 안 보였거든요. 어, 있다. 있네요. 요 칸에 있었습니다. 요 칸에 신규 변신이. 이것도 신규 변신 패키지에 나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클래식 한번 까볼게요. 일단은 여덟 개에서 두 개 먹었고요. 오, 보라색 번개? 근데 보라색 번개 옆에 엄청 많은데 설마! 아, 진짜 놀랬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은 두 개를 얻었는데 각발을 얻으셔가지고 요용님이 진짜 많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요. 각발 없으시지? 장판이다. 컬렉 볼게요. 카리스마 마방 삼 올라가고, 아 이건 없네. 그리고 마방 오 올라가고요. 마방 또 이 올라가고, 대박. 근추댐 각성하면 올라가고, 대박이네요 진짜. 그리고 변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칠십만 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칠십만 개 나오고 플러스 성공해서 칠십만 개에서 천상의 기사 두 마리 제작한 다음에 전설 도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전설 도전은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어요. 갈게요. 고! 일만, 일만, 십만, 나이스. 너무 안 나오는데요? 다시.
일만 일만 이만 일만 와 이만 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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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나오는데요? 모두 확인.
와, 변코 망했는데요? 삼십팔만 개 먹었는데 이십사 개 까서 변코 마지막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돼본 적이 없어가지고 칠십만 개 나와줘라 제발. 성공! 아, 이거 한 네 번 했는데 다 실패했어. 일단 합성까지 다 진행할게요. 아, 좀 안 좋다. 이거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사십일 장 하나도 안 친다고? 말이 돼? 최소한 다섯 장 이상 나와야 됩니다. 하나. 와, 여기서 쳐주려나? 하나, 둘, 셋. 아, 겹친 건 없는데 네 장. 거의 딱 확률이에요. 거의 딱 확률. 이거 밑에 확정이고요. 아무것도 안 친다고? 한 개. 마지막. 아, 희귀 열여덟 장. 여기서 두 장을 먹어야 되거든요. 두 장. 그래야 천 개까지 해가지고 총 네 장에서 전설 도전이 가능해요. 일단은 한 개씩 갈게요. 고! 쳐라! 와, 두 번째. 아, 이거 안 칠 것 같고. 하나 나오는 건 거의 안 치더라고요. 거의. 세 번째. 쳐! 아, 미치겠네. 옆에 거 안 칠 것 같고요. 오, 뭐야? 쳤네 이게? 유니크 매지션? 쌍번개? 아, 쌍번개는 진짜 죽어도 안 나오는구나. 그럼 결국에는 지금 매지션이 중복인지 모르겠는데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있다. 중복이네요. 그럼 중복 두 개에 천 개까지 제작해서 전설 도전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거 그러면 확정 다 한 다음에 천 개까지 만들어서 진행할게요. 자, 천 개까지 먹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복 얘네들 하나, 둘, 셋. 그리고 각성발록 컬렉션 미쳤습니다. 갑니다. 확정. 마족이라는 이름 컬렉션 완료. 화려한 날개의 소유자들 마방 삼. 그리고 요정에게 마법은 통하잖아 마방 오. 그리고 퇴마의식 마방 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저거죠 진짜. 이렇게 또 장판 깔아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마방 한 번에 십이 올랐어요 형님. 이건 진짜 진짜로 돈 버신 것 같습니다. 큰 변신 간 다음에 전설합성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면 레전드 갑니다. 합성 확률 십일 퍼센트고요. 제발 진짜 제발 주세요. 전설업, 드슬업, 뭐 다슬업, 뭐 아니면 달질업, 아니면 뭐 암흑룡 진리연업, 이거까지 나오니까 갈게요. 고! 눌렀다. 칠 때 됐다 이제. 이번엔 나올 겁니다 정말 형님. 나올 거고, 제가 안 나오면 안 나오면 해드릴 말씀이 없는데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전변업. 제발. 짰다! 쳤다! 제발! 쳤는데 말쓰리야. 이런 말쓰리야. 하하, 말쓰리야. 요정 캐릭인데 말쓰리 나와버렸습니다. 제가 첫 전변을 뽑아드리긴 했는데, 아, 형님 이거, 아, 일단은 제가 첫 전변 드디어 뽑아드렸습니다. 맞아요. 나온 게 어디예요? 나온 게 어딘데, 아, 형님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요? 돌린다? 아니면 안 돌린다? 그러게요. 엔씨는 어떻게든 돈 쓰게 만드네요. 들어가신다는데요? 한 번은 돌리신대요? 우리 형님이 큰 결심을 하셔가지고 다시 뽑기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뽑기 했을 때 여기서 노려야 되는 거 드슬, 달질, 뭐 다크슬레이어, 아니면 경비 활대장, 또 뭐가 있나요? 군단장 엑스터, 그리고 뒤로 가면 이런 암흑룡 질리언 신규 변신이죠. 칼차고 제법하자고요. 네, 활만 착용해도 솔직히 성공이고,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으면 제발. 네, 제가 오늘 뽑은 각성발록 진짜 큰데 제발 원거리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고 갑니다. 다시 뽑기 목록 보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진짜 많은데 솔직히 반반 확률이라 생각해요. 원거리냐 근거리냐. 그러니까 갑니다. 제발 진짜 돈 많이 쓰셨다 요형님. 갈게요. 쓰리, 투, 원. 다시 뽑기 눌렀어요. 어, 제발 지옥만, 지옥만 벗어나게 해주자. 지옥만. 클릭. 잠깐만, 다 근거리인 것 같은데요?
아, 이런 개가, 아, 두 번째 돌리는 거 엄청 비싸요. 만 구천구백이에요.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 이 바퀴벌레가 왜 나오냐고! 아, 진짜 나와도 문제다. 나와도. 일단 형님 뽑긴 뽑았고 전설도 나오긴 했습니다. 물론 제 뽑이 망했습니다. 아, 본주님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자, 방송을 끄고 우리 본주 형님이 그냥 카드 교체 한 번 더 하신다고 해가지고 다이아를 충전해 오셨어요. 방송이 아니라 지금 녹화로 하고 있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 말슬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나왔을 때는 이 공장 마커스가 나왔습니다. 근거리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솔직히 진짜 이 마지막으로 이 달질 아니면 활대장 아니면 뭐 군단장 엑스터 뭐 요런 가드리아, 진짜 활변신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진짜 뽑고도 죄송한 상황 만들지 않게 여기서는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갈게요. 다시 뽑기. 이만 목록 보기 질리언 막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활대장 클릭해주고, 그리고 가드리아 막 클릭해주고, 스모커 암흑룡 질리언 이렇게 했습니다. 갈게요. 고. 와, 제발 못 보겠다 이제. 쓰리, 투, 원 클릭. 지금도 다 근거리인 것 같은데 느낌이? 와, 미친. 와, 결국에는 개랭 엔딩이네요. 개랭 엔딩. 전변인데 티제이 이력에서 진짜 나올 겁니다. 본주 형님이랑 대화한 결과 그냥 확정하신다고 하십니다. 아, 진짜 어떡해. 확정 누르겠습니다. 청출어람 컬렉션 올라가면서 오늘 분위기 정말 좋았는데 마지막이 이래가지고 티제이 때, 진짜 티제이 때 형님은 꼭 나오실 겁니다. 형님 뽑아드렸는데도 너무 죄송합니다.